안경이 보이질 않아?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 드물게 이 시간대 저 혼자서 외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영상은 업로드하지를 않았었는데 지난번에 파워프레임 파이팅 코리아 에디션으로 어드밴스드를 만들었었고, 요 이십이 년도 입상을 목표로 한 컨텐츠 그 어드밴스드 클래스에 도전을 하겠다 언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틈틈이 어드밴스드를 도전을 했었는데 이번 이십이 년도 십이월, 요 십이월 달에는 딱 두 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 있었습니다. 한 번은 낙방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번은 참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영상은 다 촬영을 해놨는데 업로드를 하지는 못했어요. 어드밴스드 관련으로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컨텐츠로 다루기가 싫을 정도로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아, 그냥 뭐 짧게 말하자면 도난을 당했습니다. 제가 준비했었던 그 파이팅 코리아 에디션 마하프레임 그 어드밴스드 차량을 도난을 당했는데 분실이 아니라 도난. 불행 중 다행인 거는 영상으로 다 찍혔습니다. 제가 다 확보를 하고 있고요. 조만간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지. 아, 어쨌든지 간에 이번 오리지널 킷 클래스 점프 비기너 클래스까지는 상패를 따서 목표 달성을 했는데 점프 어드밴스드까지 따는 거였는데 요걸 따지 못했어요. 아, 그래서 좀 기분도 꿀꿀하고 안 좋은 좀 그런데 오늘 마침 서울의 양천구에 있는 빅박스 미니카 경기장 빅박스에서 저녁 아홉 시에 점프 스톡 클래스 스타디움 레이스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희 와이프한테 특별히 이 시간대에 외출 허가를 받고 빅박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요거 입상이니 뭐니 그런 목표보다 지금 월말, 연말, 그리고 제 개인적인 요런 일들 좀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나 풀 겸 냅다 달리고 싶어서 오늘은 정말 차가 부서져라 한번 달려보고 싶어요. 어쨌든지 간에 아, 상태가 메롱메롱한데 요 상태가 경기장에 도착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이 시간에 미니카로 가고 있어. 그래도 오늘은 와이프가 아라를 봐준다고 하니까. 자, 저기 불이 켜져 있는데요. 잘 안 보이시죠? 타미야 마크가 있고, 자, 여기가 서울 미니카 경기장 빅박스. 와, 빅박스. 야, 이건 빅타이어인데? 안녕하세요. 아홉 시죠, 스타디움 레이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오오.
예? <laughs> 하나도 안 보여. 안녕하세요. 이야. 야, 저기 스톡이야?
오랜만에 이 시간에 자유를 얻었어요.
낮에 따님분이랑 같이 다니시는데 저녁 힘드시잖아요.
네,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있으니까 빅박스 저거 딱 보이길래 아 저거나 좀 갔다 와도 되나 했더니 와이프가 오늘 갔다 오라고. 오늘은 이제 뽕 대신 나 닭이라고 어드를 못하니까 점프 스톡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과연? 자, 오늘은 뭐 멘트 따로 없이 그냥 냅다 달리려고요. 우선 제가 만들고 갖고 놀고 있었던 스톡이 두 대. 하나는 서진님이 거 그 백쳤던 퍼즈 스톡, 하나는 계속 제가 개량하고 있었던 스톡인데 요 녀석으로, 얘가 지금 제일 튼튼해요. 구동부랑 하도 안 굴려서 차를 오일은 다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오일팬. 기어가 변색됐어. 마하대시. 오일은 다 발랐고요. 야, 그래도 미니카 모터 소리 들리니까 스트레스가 풀려요. 하나, 둘, 셋. 어, 갔네? 어, 뭐야, 언제 갔어? 브레이크? 아, 뒤에 브레이크 안 달았구나. 브레이크를 싹 다 다시 손봐야 될 것 같아. 어디선가 잘 달렸던 미니카가 다른 데 간다고 해서 잘 달린다 보장 없습니다. 미니카는 레이아웃에 따라서 다 세팅을 바꿔줘야 된다는 그런 게 있고요. 이건 이 빅박스에서도 레이아웃이 바뀌었기 때문에 브레이크 세팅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좀 바꾸겠습니다. 여차하면 댐퍼도 좀 바꾸고 롤러 세팅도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 아, 롤러 세팅? 근데 오늘은 그냥 몰라, 입상이고 뭐고 그냥 냅다 달리고 싶어. 자, 브레이크 살짝 파란색 이 밀리미터를 여기다가 이 정도 핑크색을, 자, 어? 하나, 둘, 셋. 아, 아, 이걸로 안 되네. 아유, 와, 일단 이탈을 하지 않았고 이 상태로 이 세팅 유지하면서, 아, 타미야 테이프 살까? 차를?
어, 저, 저 있어요, 있어요, 저기.
어? 저 지금 한 번만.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싸, 테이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이고, 야야야야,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완주는 했어요. 그러면 배터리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풀충된 건전지 껴주고요. 과연 풀충을 버틸 수 있을 것인가? 해봐야죠 뭐. 하나, 둘, 셋. 갑니다. 우와! 하나, 둘, 셋. 차라리 완주를 목표로 하는 게 나으니까 이 상태로 갈게요. 어? 저거 건전지 왜 저래? 모터 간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상한데? 아, 모터 갔나 보다. 아, 모터가 간 거 같아요. 아, 다행인 건 마하가 있기는 한데. 어, 방금 무서운 소리가 났는데? 빅박스 오니까 스트레스가 풀려요. 아, 역시 이 재미에 미니카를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일단 모터는 됩니다, 다행히. 여기 빅박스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제가 처음 스톡을 만들 때 여기서 만들었고, 요 리어 빅박스에서 처음 만든 리어입니다. 하나, 둘, 셋. 아요. 어, 균형 잃었어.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해보지 뭐. 검차하러 갑니다. 검차. 꼼꼼하게. 아, 검차 때만 되면 긴장해. 여기야. 근데 이게 될까 모르겠어. 이 앞쪽은 통 알, 그리고 뒤에는 경량이 들어가서 앞쪽에 무게를 좀 더 좁았었어요. 근데 아, 모르겠다. 점프 스톡 그리고 오픈 클래스, 얘네들은 이런 시스템들, 움직이는 시스템들, 타미야에서 판매하는 순정 부품이 아니라 사용자가, 유저가 임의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한 요 시스템, 요게 착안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가공이 들어가면 오픈이죠. 그래서 여러모로 세팅의 폭이 늘어나긴 하는데 어드까지는 요 세팅의 폭이 좁아요. 왜냐면 건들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차에 비해서는 좁은데, 자, 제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서울 미니카 경기장 빅박스입니다. 스타디움 레이스로 점프 스톡 클래스가 지금 현재 치러지고 있습니다. 아, 일단 어드에 대한 미련을 여기서 좀 스트레스를 풀고자, 오늘 입상 목표가 아니라 십이월 달이 가기 전에 미니카 한 번 더 굴리려고 음, 이렇게 참가를 했습니다. 음, 잘 가겠죠?
우와, 이렇게 총 열세 대
자, 빅박스 스타디움 레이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점프 스톡 경기입니다.
간다.
뜨거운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팅!
출발.
아, 빨간색 김병찬님. 자, 두 번째 바퀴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찬님, 어, 김준태님, 조성혜님 순으로 들어왔습니다.
꼬리.
자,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야, 우리 힘들다, 힘들다 선수. 그 다음 또 이승봉님. 아, 자, 우리 일 라운드 삼 조 스위치 온!
잘 부탁드립니다.
자, 준비! 하나요? 아, 엄청 이탈. 자, 왔습니다. 박영근님, 그 다음 우리 아라아빠님. 스위치 온! 자, 일 라운드 사 조. 오, 자, 지금 이러고 있고요. 어, 아, 이러고. 왔습니다.
우와.
처음으로 왔습니다. 일 라운드 오 조 하겠습니다. 스위치 온! 자, 준비!
출발.
오, 선수, 오, 속도 엄청납니다. 아, 약간, 이 선수.
아, 우와. 이대로 완주하면, 아, 자, 고민이 됩니다. 배터리를 가느냐, 배터리를 건들지 않느냐, 배터리를 갈까 말까.
색깔 안 보이죠? 그렇죠, 그렇죠.
갑니다. 와, 이야.
아우, 좋습니다. 속도 완전 컷! 좋습니다. 아, 자, 엄태현.
아, 이대로 완주를, 아, 우와,
아, 김윤태 선수, 엄태현 선수, 아, 김윤태 선수. 자, 우리 신동현 선수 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준비!
아, 어.
아, 허란영 선수, 이신복 선수, 이신복 선수, 선수 나왔습니다.
<laughs> 빼고. 자, 삼 조.
자, 오. 아, 자, 준비! 아, 김병철 선수! 자, 북지! 아, 네.
오, 칠. 갑니다. 이야, 빨라요.
박수만
아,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신동님, 준우승 진출.
도로팬이다, 도로팬.
자, 준비! 자, 우리 아라아빠님과 허세님.
아,
우리 회전벌전 일 조
이 점 팔. 지금 옆에 김병찬 선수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제가 브레이크가 좀 너무 넓어요. 충분히 틀어질 수 있어요.
아니 뭐 지금 와서 후회하면 뭐합니까?
파이팅이 넘치셨는데 <laughs> 그, 그게, 그게 장점이시잖아요.
예선 탈락해도 이 파이팅 넘칩니다 항상.
기관틀 하나 만들어 봐야 될까 봐요. <laughs>
어그로 잘못 끌어가지고 진짜.
회전벌전으로 가겠습니다. 스위치 온!
출발했습니다. 네, 우와, 무섭게 달리고 있는, 욕심내면 안 됩니다.
자, 준비!
배로 뛰었어요. 위험해.
정상적으로 달리겠습니다. 아라아빠인가요?
이 점 팔 점 삼인데 이 점 팔에서 뺄게요.
아, 이거, 아, 이거 갑니다. 자,
대대 차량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어, 박정관 선수.
오케이.
시험
자, 오, 달려, 달려!
아이고.
출발했습니다. 두 대 차량 그대로, 아! 또 들어왔어요.
어, 삼 조의 우리 아라아빠 선수와 엄태환 선수입니다. 가겠습니다. 스위치 온다! 아, 너무 좋고요. 아, 자, 우리 마지막 우리 뜨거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자, 가겠습니다. 우리 박스 점프 스톡 결승전에 우리 일 대 일 우리 아라아빠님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 대 일에 우리 포인트전 일 등으로 올라오신 김병찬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삼 대 일에 우리 이신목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스위치 온! 자, 준비! 아, 네, 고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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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김병찬님, 아, 이신목님 탈. 자, 김병찬님과 자, 아라아빠 선수, 네, 가겠습니다. 마지막 바퀴 들어가요. 아, 엄청 빨라요. 자, 김병찬 선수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아라아빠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늘 일 등 하신 김병찬 선수.
자, 우리 축하드립니다. 김병찬님.
우와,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아라아빠님.
우와. <laughs> 오! 아싸, 이렇게 찍어야지. 빅박스 스타디움 레이스 이 등.
자, 우리 이 등 하셨습니다. 이 등. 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자, 우리 삼 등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삼 등 하신 진봉님.
아, 네.
와, 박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자, 입장 축하드립니다. 우리 앞에 한번 봐주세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빅박스 놀러 와서 어, 스타디움 레이스 참가를 해봤습니다. 오늘 점프 스톡 어드 대신 자, 드디어 스톡을 <laughs> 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레이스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빅박스 이천이십 년 마지막 스타디움 레이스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알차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